Hi. 나 카고팔 좀 주면 안 되냐? 가게? 어. 에미사 나쁘지 않아. SR kill당만 두 판 합친 kill? 혹시 이번 판부터인가요? <laugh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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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은데? 좋은데? 위장망? 나쁘지 않은데? 다음 판부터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아니야, 너무 위장망이 아니라 이거 위장망이 한번 버텨줄 거야. 제발 한 명만 와봐. 나 탄 좀 보충하게. 어? 저기 사람 있는데? 님아? 님, 거기 사람 있음. 님, 거기 사람 있음. 님, 거기 사람 있음. 야, 안에 있는 애 겁쟁이네? 겁쟁이는 벌을 줘야겠지? <laughs> 너 그거 타고 와라. 자기장이 한 번 더 걸치긴 했는데 아예 산으로 잡혔네요. 이거? 산으로 잡히면은 그냥 이거 왼쪽 타는 게 낫긴 한데. 연막을 좀 많이 챙길 걸 그랬다. 1, 2, 3. 한 명 어디지? 이거 차 끌면 안 될 듯? DBS 들자고? 아니야, DBS는 좀. 나 보고 있다. 책박이에 수세프 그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어! <laughs> 안 됐어. 오, 백 샷 안 됐어요. 아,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치킨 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우, 맛이 있어라. 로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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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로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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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호! 자, 1kill. 아, 에이스 좋아요. 그 다음에 2kill. 여기서 에미사 좀 잘 쐈어. Hi. 와, 여기서 손이 좀 풀렸어, 에미사가. 좋았고. 그 다음에 아니, 수류탄은 뭐, 야, 친구 7kill이네. 닉네임에 77에 7kill이네. 그래서 내가 7kill 만들어줬음. 자, 수류탄 바로 컷. 아, 답 없지 이러면은. 아, 여기서 블루잔 던질 걸 그랬다. 아, 좀 짜치긴 해. 이거 실패해가지고, 아니, 이게 안 될 때가 있어요. 프라이팬 백 샷. 이거 프라이팬 백 샷으로 죽이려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예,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치킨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SR kill당 만 두 판 합친 kill 치킨 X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에미사로 가보자. 오늘 에미사로 치킨 먹었으니까. 에미사 나왔다. <laughs> 아, 근데 SR kill 하려면은 중간에 애들 싸후루 해야 되는데, 싸워야 되는데, 여기 골짜기 가가지고 죽일까? 고배율 줘봐. 만났지마. 이런, 아이 새끼야. 어디야? 어디야? 1학년 전 옛날에 오! <laughs> 비밀의 열쇠까지 있어버리네.
어! 외로운 돌리는 300m 오토바이 리드 샷. 미쳤다. 와, 이거 뭐야 이게. 와, 상대방 개어이 없겠는데? 300m를 아니 300m 오토바이 리드 샷은 개뽀록이긴 해. 1kill 더! 킬당 10,000원이다. 쟤 좀 꺼내봐, 저기서. 쟤 좀 꺼내! 아, 쟤 누가 안 쏴요? 뒤에서? 되게 편안하게 있네, 나무 뒤에서. 너 그루트냐? 아, 진짜 너 때문에 지금 거참 진짜 안 죽었어. 진짜 움직여 지금. 아, 야, 얼굴. 아, 살짝 살짝 보여주네. 그렇지, 그렇지. 3kill이야 벌써. 한 대. 두 대. 와, 두 대인데? 쟤 빡쳐서 오는데? 다른 애구나. 어, 죽었다. 죽은 것 같은데? 아, 두 대! 아니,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너무한 거 아니야? 한 대 더! 아, 데미지, 씨! 한 대 더.
사람 있어 임마 뒤에. 나와 나와. 너랑 싸울 게 아니야 나 지금. 얘랑 싸워야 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치킨 안 먹어도 돼, 형 치킨. 안돼. 아 제발 딜 몇이야. 아 딜 몇이야. 딜 몇이야. 아 딜 몇이냐고요 선생님 진짜. 엄청 넣었잖아요. 아니 에미사 1000딜 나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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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숨어. 아 위에 있는 애 때문에 신경 쓰여가지고. 아 너도 얼굴 보여줘. 아, 나 손 떨려가지고, 씨. 너 나와, 이제. 너 나와. 너 어딨어? 너 차 없어, 임마. 야, 죽어, 이씨! 죽어! 몇 킬이야? 잠깐만. 와, 에미사 5kill. 자, 에미사로 치킨을 먹어봅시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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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후루. 홀라이껌. 1241 나왔어, 미친. 야, 이거 레전드네, 이거. 에미사 900, 아, 892, 거의 900딜 나왔어. 그래. 아니, 저 한 12kill 했었어야 되는데. 100딜 다 1kill이니까. 자, 1kill이고요. 아니, 잘 맞았어. 잘 맞았는데 애들이 안 죽었어. 야, 레전드. 핵샷.
와, 레전드. 야, 여기서 맞았어. 와, 잠깐만. 야, 이게 가능해? 야, 여기서 맞았어. 자, 여기서 맞았거든요? 와, 근데 내가 어디서 쏜지 알아? 나 저기서 쐈어. 여기. 아직도 가야 돼. 오. 나 여기서 쐈어, 여기서. 나 진짜 파트너 아니었으면 정지당했다, 이거. 여기 좀, 얘 좀 맞지 않았나? 한 대. 그 다음 두 대 맞을 거야. 두 대. 봐봐. 겁나 많이 맞았다니까? 근데 아이들 안 죽었어. 아, 너무 아깝다. 아니, 에미사 좀 약하다? 생각보다? 점프. 야, 이거 점프가 살렸다. 아, 죽었다. 점프가 죽였다, 너. 그리고 이 친구. 아이고, 이 친구도 점프하다가 맞았네요. 그리고 에미사 킬. 좋았다. 이렇게 해서, 예, 5kill로 에미사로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One, two, 주키니 주키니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